지는 해가 왜 이리 뜨거울까?
그러게. 강호의 노을은 핏빛이고.
풍검,
왜?
이것 좀 봐.
아, 떨어진다.
이것 좀 보라니까.
아니 또 뭔데?
어? 어린애야.
나도 알아.
어떡하지?
아니 뭘 어떡해.
몇 살이니? 부모님은? 친척들은?
절대 안 돼. 너 미쳤어.
어, 미쳤어.
어린애야.
그러니까
어쩌려고.
책임질게.
그래놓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럴 거잖아.
당연하지. 뭐, 뭐, 어떻게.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혼자 살아남아 볼게요.
아 정말. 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, 너 혼자서 살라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 나는 풍검,
나는 운검.
풍은 쌍검, 나는 비룡.
같이 가자. 길 위에서 만나는 건 예측할 수도 피할 수도 없지. 자, 선물이다. 따라해.
아이 잘하네 우리 아룡.
일취월장.
청출어람.
청출어람?
왜 또 그래?
나야 얘야.
와 유치해.
아 이쁘다 우리 아룡.
이쁘다고?
이쁘잖아.
나보다 더.
아니 뭐 너도 아까 아룡이 잘한다고 그랬잖아.
잘하잖아.
야, 너 쟤만 칭찬하지 마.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못생기고 못하면 되잖아요.
진짜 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, 못생기고 못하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 잘생기고 다 잘하는 막내 사제. 내 목숨을 바쳐 후회 없이 지켜야 할 귀염한 둥둥이.